안녕 친구들, 나는 대전하나시티즌 팔 번 김해찬이야. 오늘 우리가 우승을 했는데 우, 우승한 소감하고 왕중왕전 각오를 한번 들어볼게. 일단 주장 박건우부터 가볼게. 건우, 우승 소감 어때?
어? 아,
<laughs> 왕중왕전 각오는?
우승해야지 왕중아.
왕중, 오케이 오케이. 그다음 그다음 우리 팀에서 앞니가 제일 큰 권도현 한번 십일 번 인터뷰 해볼게. 도현, 우승 소감 어때?
우승. 예찬이 없으면 더 쉽게 갔을 것 같은데 아쉽네.
아, 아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우리 팀 골키퍼 우, 우규정, 규정 우승 소감은?
잘했어.
그 다음 왕중왕전 가고.
이기자.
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 십 번 짤, 짤뚱 이준성 소, 우승 소감 들어볼게.
우승한 거 너무 좋은데 김혜트 때문에 내 어시스트 날라갔어.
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에서 키가 조금 큰 이 번 배성호 소감 한번 들어볼게. 성호 우승 소감은?
좋아요.
왕중왕전 가고.
다, 다 클린 시트 하자.
오케이 오케이. 생일 축하해 성호야.
아!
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 삼 번 경기는 못했지만 왕중왕전 소감 한번 들어볼게. 왕중왕전 소감은?
우승해야지.
우승. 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 육 번 강동훈 한번 우승 소감 들어볼게. 동훈 우승 소감은?
네, 오늘 골 넣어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.
아 오케이. 왕중왕전 가고.
우승해야지.
아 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 그 다음 어? 그리고 우리 팀 트레이너 코치님 인터뷰 한번 해볼게. 코치님 우승 소감 어떻습니까?
별로 감흥 없어.
왕중왕전 가고는요?
별로 감흥 없다고.
<laughs> 귀여우셔. 그 다음 우리 팀 오 번 오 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.
오케이.
우승 소감은?
오케이, 우리 첫 우승이고 우리 역사 썼다.
오케이. 그리고 왕중왕전 소감.
좋았다. 왕, 왕중왕전 꼭 우승할게.
그리고 그리고 좀 하이질 필요가 있어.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 조대희. 야 오바 우승 소감은?
너무 신나네요.
그리고 왕중왕전 소감.
우승할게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 다음 그 다음 우리 팀에서 제일 작은 칠 번 윤도영.
아니.
우승 소감은?
오케이, 오늘 엠브이피, 오늘 엠브이피. 아, 나 그래 다 쳤, 다 쳤어.
오케이. 그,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다 쳤, 다 쳤, 다 쳤.
아, 관심 없고 관심 없고.
어.
그 다음 왕중왕전 가고. 왕중왕전.
왕장전?
어.
아, 또 엠오엠 하면 되는 거야? 아, 캐리 해줄게, 캐리.
아 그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.
안녕, 나 대전의 주장 바꿔놓고 우리 왕중 우승할게.
나, 나.
아!
야!